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코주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어, 오늘 매매 잘 하셨나요? 음, 아, 오늘도 우리 함께 매매하면서 바로 또 수익을 또 챙길 수 있었고, 미증시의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오늘 아주 멋진 흐름들이 좀 나와 주었던 것 같아요. 오늘 또 상한가 달성을 또 하나 했고요. 에어레인, 그죠? 어, 자, 어, 우리 좌측에 여기 보시게 되면은 우리 무료방이죠, 무료방. 그죠? 여기 무료방. 여기 보시면은, 자, 보세요. 에어레인. 생방송에서, 이 방에서도 생방송으로 진행을 했을 때 에어레인 생방에서도 언급드렸습니다. 여러분 매수해 놓으시라고요. 어, 어떻게 했어요? 오늘 상한가가 어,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방에서 이렇게 지금 인증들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어, 이렇게 여러분들도 참여하시면 수익들 챙겨가실 수 있으시니까요. 잠시 후에 요 방 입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하나가 또 상 들어갔었죠. 뭐예요? 바로 여기 보시게 되면은 뭐가 있냐면, 제가 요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음, 우리가 함께 대응을 했던 종목인데, 어, 여기 있네. 옵티시스. 그죠? 사월 칠일에 구천사십 원에 들어갔고, 들어가자마자 사월 팔일 바로 상한가 달성을 했어요. 목표가 한 방에 달성했죠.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쪽 방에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요, 잠시 후에 제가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 방에 오셔서 여러분들도 수익들 챙겨가시고 함께 매매 진행하시면서, 어, 같이, 어, 공부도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하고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섹터가 있는데, 그 섹터를 말씀드리기 전에, 자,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공개해드리고 있는 제 카페 있죠, 여러분. 그죠? 자, 여기에요. 자, 보여드릴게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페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초보학습 있어요. 이거 클릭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나와요. 여기에서 요 강의들 쭉 나와 있죠. 여기에서 요거 예를 들어 갭으로 시작할 때 어떻게 하는 건지 딱 클릭을 하세요. 그럼 이렇게 영상이 나오거든요. 자, 클릭해서 보시는 거예요. 어, 자, 이렇게.
네.
음.
님가 일주일도 안 돼서 이십사. 와, 대박.
이렇게.
아무튼 예, 아, 끝났어요. 좀 맞았어.
이렇게 어, 강의 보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제가 요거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위로 안 올려줄게.
무료로 오픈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오셔서 꼭 보시기 바래요. 어, 주식은 아는 만큼 수익 난다 그랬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가지고 온 섹터가 있는데 집중하셔야 돼요. 어, 단기로 빠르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섹터, 바로 광고 섹터가 되겠습니다.
자, 왜 그러느냐? 지금요, 슬슬 대선 출마 선언들이 나오고 있죠. 그죠? 그래서 이재명, 한동훈, 또 뭐 김동연, 뭐 김문수, 안철수 등등등 굉장히 많은 정치인들이 지금 대선 출마를 어, 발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들은 다 상승 나왔죠. 지금 이제 다 상승 나왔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눌리고 있는 지금 시점이고, 물론 이 이후에도 다시 한번 상승은 나오겠으나, 자, 눌리고 있을 때 어, 힘의 갈이 없는 종목들 들어가는 게 아니라 뭐예요? 자, 본격적인 선거운동 언제서부터예요? 오월 십일일인가요? 십이일인가요? 아마 요쯤, 요쯤이 될 거예요. 요때서부터 선거운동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광고 섹터를 봐야 된다. 총선, 대선, 무조건 광고 섹터는 봐야 돼요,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광고와 관련이 있는 종목들 살펴보면서 수상한 종목들, 즉 끼가 있는 종목들 공략을 할 테니까요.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 수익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수상한 종목들, 끼 있는 광고 섹터에 있는 종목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SK스퀘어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 종목이요. 놓치시면 된다 그랬어요? 안 된다? 이거는요, 여러분 어, 뭐라고 할까요? 단기도 가능하고요. 자, 단기. 단기 매매로도 가능하고 장기적으로 매매도 가능해요. 근데 이 장기가 얼마냐 그러면 일 년 아니요. 육 개월 아니요. 길어야 이 개월짜리. 아시겠죠? 짧게 짧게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에스케이스퀘어는요, 여러분, 얘 가상화폐하고도 연결되어 있죠. 비메모리, 그죠? 비메모리 반도체 쪽으로도 엮여 있는데 얘가 광고하고 엮여 있거든요. 광고. 어? 자회사인 인크로스 있죠. 인크로스. 얘네들이 미디어, 미디어 랩 사업을 영위하는 애들이 인크로스예요. 얘가 지금 자회사잖아요. 그죠? 여러분, 이번에 있는 대선이요, 어? 지방선거하고 다르다니까요. 대선이에요, 대선. 응? 지금 거기에다가 지금 이, 이 선거 이 운동이라고 하죠. 그 기간도 사실 준비 기간이 짧았잖아요. 지금 굉장히 많은 수주들이 막 몰리고 있을 거예요, 광고업체로. 그죠? 얘네들 단기적으로 수혜 볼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그리고 한번 상승 추세에 올라타게 되면요, 이렇게 상승하는 애들이에요. 근데 만약에 얘가 지금 이렇게 돼서 고점에 올라가 있다? 그러면 저는 매매 안 해요. 어, 그런데 지금 보세요. 충분히 내려왔죠? 우상향으로 그려놓은 추세를 이탈을 시키면서까지도 충분히 내려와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대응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하단에서 이렇게 거래량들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우상향으로 쫙 틀어놨다가 여기에서 빠지면서 다시 한번 밑에서 우상향으로 틀어놨는데 요 자리에서 한 번씩 눌러준 거 외에는 크게 이탈된 부분들이 없죠. 그리고 요 자리 지금 만약에 돌파가 나온다라고 하면 요 고점 넘겨주겠죠? 요 고점. 그죠? 이거 놓치실 거냐고요. 응? 오늘 물론 뭐 이렇게 좀 상승이 나오기는 했으나 요 구간에 지금 딱 걸쳐 있는 거 아닙니까? 요 구간. 자, 보세요. 요 구간. 여기잖아요. 요렇게. 요렇게 지금 딱 걸쳐 있는 거예요. 이거요, 여러분 돌파 나오잖아요. 오일선 타고 올라갈 거예요. 오일선 타고. 이거 만약에 상승 나오게 되면요, 쭉쭉쭉쭉쭉이에요. 이거. 아시겠죠? 이런 종목들은 한번 대응을 한번 해 보셔야 됩니다. 음? 아시겠죠? 놓치면 아깝단 말이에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상장되고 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상향으로 싹 틀어놓고 있는 거예요. 멋지지 않습니까? 거래량 이렇게 터지는 애예요. 그죠? 이런 거 놓치실 거냐고요. 해봐야 되지 않겠어요, 여러분? 그죠? 그리고 얘는 목표가까지 명확하게 잡히죠. 지금 요 자리잖아요, 요 자리. 여기만 뚫어주면 돼요. 구만, 구만 오천육백 원 라인만 딱 뚫어주죠, 여기요. 그러면 십만 원 그냥 바로 넘길 겁니다. 이렇게. 요 고점 넘겨버릴 거예요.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지 않으니까 여러분 함께 대응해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방으로 입장하시면 돼요. 이 방. 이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 안내해 드리면서 함께 매매 진행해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오셔갖고 함께 하시고요. 자, 수급 보세요. 응? 얘네들 왜 자꾸 이렇게 들어오는데요, 얘네들. 응? 외인들도 마찬가지고. 보세요, 이거. 이렇게까지 남았어요. 이거 놓치시면 아깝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 오셔서 함께 매매 진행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재무 한번 볼게요, 여러분. 이야, 잘했잖아요. 잘했죠. 그죠? 영업이익이 잘 나왔어요. 매출액보다. 어? 그죠? 그리고 적자였던 기업이 흑자로 돌아섰네요. 아유, 너무 잘했죠. 거기에다가 여러분, 얘네들 이렇게 큰 애들인데 부채 비율 보세요. 어? 부채 비율 여기 있죠. 야, 부채까지 줄여 나가면서 하고 있어요. 잘, 어우, 잘하지 않습니까? 근데 조금 아쉽긴 하네요. 뭐가? 아, 배당을 안 주네요. 그죠? 음, 그래도 괜찮다. 어? 아니, 이 정도 실적이면 박수 쳐줘야죠. 그죠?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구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 한번 보고 구만 오천 원 라인 때 돌파 나오게 되면 십만 원 이상 그 전고점, 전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종목이 에스케이 스퀘어이다. 그래서 제가 내일서부터 이 방에서 생방송으로 요 종목 브리핑 해드릴 거예요. 공략자리 나올 겁니다. 오일선 타고 올라갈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 에어레인 상한가 먹고, 예? 옵티머, 옵티, 어? 옵티시스 상한가 먹었잖아요. 하자고 하는 대로만 따라해 보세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얘처럼 시총이 좀 무거운 애들, 특히나 우리 경제방송의 전문가들 나와갖고 하는 얘기가 뭐예요? 자, 그 종목의 적정 주가는 얼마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이거 계산 어떻게 합니까? 이거 왜 그러, 왜 알아야 돼요? 이거를 알아야지. 혹여라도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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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 저기 전환사채 씨비라던가, 어? 아니면 유증이라던가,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가늠할 수가 있잖아요. 자, 두 번째는 부채 비율이죠. 부채 비율. 좀 전에 부채 비율 봤어요? 이거 기준 여러분들 얼마로 잡고 계세요? 기준? 아니, 기준 잡아놔, 잡아 놓으셔야 되잖아요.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도 봐야 되는 거고, 씨비라던가 유증을 할 수 있는 거를 가늠을 하려면 부채 비용은 당연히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마지막 세 번째. 자, 유통 물량이라고 해요. 유통 물량. 이거 왜 확인합니까? 어? 이거 아셔야지만 우리가 거래량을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거래량, 만약에 유통 물량을 못 보는데 여기서 이거 거래량 봐봐야 뭔 소용이 있대요? 아무짝에도 소용없습니다. 그죠? 그냥 숫자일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가장 기초적인 거, 가장 기본적인 것들도 모르시는데 어떻게 매매를 진행을 하시냐. 일단은 매매 중단하셔라. 일단은 매매 중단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공부를 먼저 하셔야 돼요. 아니, 그 소중한 자산을 가져다가 투자를 하는데, 에? 그죠? 알고서 하셔야죠. 자, 이이구육 팔칠칠육 번이에요. 이 번으로 보너스라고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우리 단기로 매매하고 있는 단기방, 단타방, 요 방이거든요. 이 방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오셔서 함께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시기를 바라고요. 아시겠죠? 지금 영상 잠깐 멈춰 놓으시고요. 이이구육 팔칠칠육이에요. 이 번호로 문자로 보너스라고만 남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방 링크 다 전달해 드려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리고요 여러분, 지금서부터는 제가 우리 오늘 에어레인, 에어레인, 어제 옵티, 그렇죠, 시스, 그죠? 요거 다 수익 냈단 말이에요. 응? 이거 놓치지 말자. 아시겠죠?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린다는 얘기예요. 보너스 단기 삼십 퍼센트짜리입니다. 요거 지금서부터 여러분들께 설명드릴 테니까요. 잘 들으시고 매매 기법까지 똑같이 배워서 한번 적용해 보시기를 바래요. 자, 지금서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여러분. 반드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세요. 자, 어떤 섹터냐 그러면, 어떤 이슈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냐 그러면, 여러분 이제 최근에 에이치엘비 이슈도 아시고, 그죠? 에이프로젠 이슈도 아실 거예요. 그리고 뭐예요? 한미약품 이슈 아시죠? 자, 얘네들이 각각의 치료제를 가져다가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어, 받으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에프디에이에서 승인을 해주는 것들 중에 잘 들으세요. 신속, 심사, 승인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뭐에 대해서 신속하게 심사를 해주느냐? 희귀 질환에 대해서 해줍니다. 희귀, 희귀가 아니라 희귀예요. 희귀, 희귀 질환, 질환, 희귀 질환에 대해서 어, 빠르게 해주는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기준 총 스물세 건의 신약 승인건이 있었는데 이 중에 열여덟 건인가요? 열여섯 건인가요? 그래요. 이 열여섯 건이 희귀질환 치료제였어요. 그래서 각국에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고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개발해내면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 엄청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왜 그러느냐? 왜? 승인이 떨어지면요, 독점이 가능해요. 어, 독점이 가능하고요. 얘가 뭐를 된다? 이 건강보험에 적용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 처방 건수가 늘어난다 이거예요. 처방 건수가. 그죠? 엄청나게 뭐예요? 높은 수익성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대형 제약사들 지금 어, 엠비씨, 케이비에스에서 다 뉴스에 나왔던 내용입니다. 지금 엄청나게 개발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승인, 어, 임상 관련되어 있는 승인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임상이 거의 종료에 임박한 종목이 하나가 있거든요. 근데 얘가 우리가 여러분 이런 이슈만 있다라고 해서 매매하나요? 이슈 하나만 가지고 우리 매매 안 하잖아요. 그죠? 뭐예요? 저는 이 무조건 어떠한 이슈가 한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 플러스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들어갈 자리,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는 게 아니라 눌리는 자리 우리가 매매하죠. 눌리는 자리. 그게 뭐였어요? 지난달까지, 어, 지난주까지 여러분들한테 오픈했던 거 뭐예요? 매매 기법이었죠. 그래서 위에 칸, 아래 칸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 매수하라 그랬죠. 요렇게 요 제 차트 보시면 요렇게 있잖아요. 그죠? 여기에서 물찬 자리에서 우리가 매수를 했단 말이에요. 요렇게 요, 요런 자리들. 그죠? 혼자 물차 있는 데선 안 했고, 여기에 지금 해당이 얘가 딱 된 거예요. 대박이다. 얘는 최소 삼십 퍼센트 먹습니다. 아무리 못해도 삼, 삼십 퍼센트가 뭐예요? 그런데 욕심 크게 내지 마시고 일확천금 안 됩니다. 예? 백만 원만 딱 매수해놓고 삼십 퍼센트에서 전량 다 매도하자. 자, 저는요 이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템버거 이런 거 할 줄 몰라요. 그냥 한 달에 삼십 퍼센트짜리, 삼십 퍼센트짜리 열 개, 자, 이십 퍼센트짜리 열다섯 개. 요 정도는 제가 무난하게 수익 냅니다. 우리 옆에 지금 인증 나오는 거 보세요. 그죠? 자, 요 종목인데, 자, 보세요. 어떤, 어떤 매매 패턴이었냐면 요거예요. 자, 보세요. 우리 넥스틸 이 방에서 들어갔죠? 이 방에서 여러분들 제가 넥스틸, 자, 보여드릴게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 우리 인증 나온 건데, 이거 인증 말고요. 이렇게, 여기 있죠? 요거 넥스틸이었고요. 그죠? 요거 휴스틸이었습니다. 그죠? 어, 둘 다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갔죠. 둘 다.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넥스틸, 얘 휴스틸. 그죠? 이렇게 간 종목이에요. 그죠? 얘가 휴스틸이었고 얘가 넥스틸이었죠. 이거 다 간다라고 해서 제가 이 방에서 보너스로 여러분들께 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죠. 자, 보세요. 왜 드렸었냐면 요거예요. 자, 눈 크게 뜨고 잘 보세요. 위에 칸하고 아래 칸에 동시에 물찬 자리에서만 매수하는 거예요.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동시에 물찬 자리. 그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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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자리가 나왔던 거예요. 단기로 무조건 올라간다. 단기로. 어? 단기로. 이, 여러분 이거 상한가 캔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 자리에서 들어간 거예요. 맞죠? 그래서 이거 다 수익 낸 거죠. 자, 다음 뭐예요? 휴스틸도 한번 볼게요. 휴스틸도 얘, 휴, 얘는 지금 휴스틸이에요. 자, 보세요 여러분. 두 군데가 동시에 물차는 자리였잖아요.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두 군데 동시에 물차는 자리. 요 자리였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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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그죠? 다 수익 났습니다. 다 수익 냈어요. 그죠? 그래서 휴스틸도 요 자리에 대한 괴리율이 얼마 차이가 안 났을 때 진입을 한 거예요. 맞죠? 자, 하나 더 애니능률. 애니능률이에요. 얘도 보세요, 여러분. 자, 차트 조금만 크게 해서 보여드릴게요. 동시에 물찬 자리, 혼자 물찬 자리에서는 안 들어간다니까요. 그죠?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물찬 자리. 다 수익 내는 겁니다. 다, 다 이렇게, 어? 이렇게. 다음 에어레인 보세요. 에어레인 신규 상장 종목에도 먹힌다 그랬죠. 그죠? 에어레인 최근에 동시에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물 찼죠? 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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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수. 다 올라갑니다. 다 올라가요.
그래서 제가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는 저는 모르겠는데 삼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이런 거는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왜? 이 매매 패턴으로 잡아버리면은요, 정말 편안하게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겠습니다. 파이버 프로였죠. 파이버 프로. 그죠? 야, 여러분 이거 공짜네요. 공짜네요. 물찬자리 매수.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하는 거 아니라니까요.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한다니까요. 그죠? 혼자 물찬 자리에선 매수 안 해요. 그죠? 근데 여기 물 찼었죠. 그죠? 그러면 여기 매수. 매수. 여기 매수. 그죠? 다 수익 난다니까요. 다. 이렇게. 여러분. 이 매매 패턴이요, 여러분. 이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서. 아니요. 이거요, 여러분. 엄청나게 제가 수식 바꿔가면서 다 검증을 한 거예요. 제가 이걸로 정말, 예, 차도 사고 집도 사고 다 했습니다. 이거 찾아냈을 때요, 정말 얼마나 행복했는지 아세요, 여러분? 어. 여기에 해당되어 있는 보너스 종목을 드릴 거예요. 근데 얘는 이러한 이슈까지 있다 이겁니다. 이 이슈까지 가지고 있어요. 거기에다가 동시에 지금 물이 찼다. 들어갈 거다. 백만 원이라도 매수해 놓으셔라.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자. 물론 이슈는 보통 이슈가 아닌데 분명히 상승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이 종목에, 이 종, 이 방에다가도 다시 드릴 거예요. 우리 지금 여러분들 계속 수익 내잖아요. 이렇게. 어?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다니까요. 이거 다 그 방법으로 잡은 거예요. 아시겠죠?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립니다. 지금 방송 보, 저기 뭐 이 화면에 보이는 요 번호 있죠? 이이구육에 팔칠칠육 번이에요. 이 번호로 여러분들 보너스라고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모든 분들께 보너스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보너스 종목 백만 원이라도 한번 매수해 보세요. 아시겠죠? 어, 조만간에 단기적으로 딱 삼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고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코주부 이박사였습니다.